또다시 다재다능. 여름팬 KD 좀 줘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상태다라는 거지. 컨트리가 나와줬다 라는 건 컨트리를 하라는 계시겠죠. 이건 또 말고. 아, true damage? 봐봐. 위대한결의 좋다. 활수호자 또 나쁘지 않다. 그럼 위대한 결의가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거 반대로 이렇게 해서 템 보는 게 아니라 반대로 이거 봐가지고 어울리는 챔프가 나오게 해줬으면 좋겠다. 초반 연승 타는 게 맞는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좋아요, 좋아요. 지냐 설마? 안 지지? 깜짝이야. 위대한결의 탐켄치는 굉장하지 않나 이건 좀? 내가 이걸 먹는 게 맞겠죠. 거결거결 피바라기 각을 우르곳한테 줄 걸 미리 봐두도록 할게요. 탐켄치 좋아요. 난 초반에 질 것 같지가 않아 지금 진짜로. 왜 개보 뭐 긴장하고 있어? 아, 사코 벌써 나왔다고? 오렙이니까. 오, 뭐야 뭐야 뭐야. 우르곳도 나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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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맛없네 이거는 좀. 이렇게 나와서 공포마를 업그레이드하는 게 맞을까? 얘보단 얘가 맞나? 공포마 퀄리티가 다르지 친구들. 어호호호. 3이라가 스택 잘 채워주네. 고맙게. 친구 되게 고마운 친구네. 특성의 고서 주면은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특성의 고서 증강체 있으면 바로 먹을게요. 그건 아니었고요. 앞라인 단단? 암라단 암라단. 어렵긴 하다. 어렵다. 어렵다. 어려워. 이 친구 어렵다. 위로를 조금 한 번 더! 묻힌! 우르곳은 템 주지 말죠, 일단. 우르곳, 천천히 남은 우르곳 써야 되니까. 춤꾼 나오진 않겠지, 설마? 열각 끌어? 여기도 컨트리에. 하지만 여기는 카타를 메인으로 쓰네요. 하지만 뭐 퀄리티가 좀 있죠. 다르죠. 애니 먹어, 애니 먹어. 거결거결 피바 헤드라이너 우르곳 간다. 죽음의 빛으로 이러면 진짜 안 나오나요? 어? 템 빠지네? 뭐 근데 팔아야지. 우르곳 찾으려면. 이 친구 빠빠하고 컨트리 유지하면서 뭐 카타 동선 받고 모든 챔피언이 고유 헤드라이너 특성을 획득합니다. 개사기 아님? 아, 안돼 안돼. 하지마 하지마. 우르곳만 진짜 우르곳만. 우르곳 오로지 우르곳이야 넌 지금 우선. 우르곳 찾아 말고. 사실 우르곳 다 죽었냐 우르곳아. 야, 춤꾼 나왔네 우르곳이. 근데 괜찮아? 빠이빠이 하면 돼 여기서 이제. 춤꾼이 또 요리기 춤꾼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좋지. 이러면 춤꾼 춤꾼 하면 얼마나 좋게. 됐다. 끝났다 이번 판. 뽀삐 춤꾼 가져가. 잠깐만 딱 먹으면 되겠지 그지? 쏘나 드세요. 너무 맛있게 잘 떴네 이러면은. 카타도 붙여주고.
춤꾼 춤꾼 하자 이거야. 거결거결 피바라기 우르곳 어떤데? 어? 위대한결이 우르곳 어떤데? 요릭 어떤데? 단언컨대 이번 판 1등 각이네. 아주 좋은데? 기가 막힌데? 야, 이 친구 고코대가 하네. 열받네, 이 친구. 하트스틸의 고코대가라니. 굉장히 열받는 친구네. 저 친구를 이길 수 있다면은 내가 강하다는 게 증명이 되는 결과가 나올 것 같긴 한데. 가고 가고. AD면 구인수가 좋지 않을까? 1등이나 붙었다. 마침 딱 좋게 붙었네. 자, 봅시다. 우르곳 어떻게 하는지, 우르곳이 어떻게 주나 봅시다. 이거 어떻게 해도 피가 안 달죠, 지금. 아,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친구 안타깝다. 그래, 내가 1등 하겠다. 와, 컨트리, yeah. Yeah. 근데 의미가 있나, 지금 내가 컨트리가? 아, 이게 조금 어렵네. 춤꾼을 넣어야 된다는 게. <laughs> 후탄 걸려도 후탄 풀리고 그냥 스킬 한번 쓰면 풀피가 돼버려. <laughs> 이게 뭐냐고. 아, 뭔데 이거. <laughs> 거만해주고 한번 오늘. 이 친구가 뭐 5코 3성 찍지 않는 이상 뭐 그렇게 4코 3성이라도 데려와야 된다. 아니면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 이 친구가 돈도 많아가지고 이것도 있네, 심지어. 와우. 카타 풀템.
춤꾼, 춤꾼도 맞춰주고. 어이쿠. 이거 왜 안 사죠? 깜짝이야. 이 친구 후반에 굉장히 무서운 친구인데 이 친구? 이 친구가 1등 할 수도 있긴 하겠다. 한번 보자. 일단 내가 이 친구 지금 이기긴 하는데 이 친구 지금 4컵 한 거 보니까 5코 3성 노리는 중이구나. 그거 말곤 볼 것도 없단 소리지 그러면. 근데 안 되네 친구야 뭐가. 어? 내가 저 애한테는? 어떻게 졌노? 와! 이래서 사람이 거만하면 안 된다. 한 번 더 컨트리가 나와주면은 씨, 이건 돌았다. 이건 너넨 감사하다. 진짜 감사하다. 감사하다 얘들아. 고맙다. 고마워 얘들아. 7컨트리 너무 고맙다. 야 진짜 된다고 7컨트리까지? 컨트리 누구 줘야 돼? 줬고 컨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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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줘 이씨. 7컨트리 돌았구요. 자, 이름 몰라요. 이름 몰라. 이름 진짜 몰라. 7컨트리에 삼성 6춤꾼 우르곳 이거 모른다. 이거 진짜 모른다. 나 얘 처음 봐. 나 얘 진짜 처음 봄. 이건 진짜 모른다. 이건 진짜 몰라. 7컨트리 모른다. 우르곳의 7컨트리 모른다. 이거 진짜 모른다. 지옥마 보자. 지옥마 봐. 지옥마 봐. 지옥마 봐. 와, 지옥마 그렇지. 와, 웅장하다. 7컨트리 웅장하다. 이건 진짜 모른다. 이건 진짜 모른다. 아, 이건 진짜 모른다. 이번 판은. 너 안 됐구나. <laughs> 너 안 됐구나. 넌 간다 이제 친구야. 넌 들어갈 준비해라. 7컨트리 6춤꾼 삼성 우르곳 위대한 결의에 피바라기까지 준. 야, 돌았네 이거. 도란맨. 근대로 져? 근대로 진다고? 야, 왜 평타 이렇게 안 나가? 이 자식들아. 오, 져? 그래도 져. 무친. 이래도 진다고? 이게 맞아? 뭘 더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그러면 이제? 얘들 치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뭘 더 할 게 없는데 내가?
너? 너 또 처음자 같은가 뭐. 미리 스킬 많이 쓰게. 이게 맞냐, 씨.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이 친구는 일단 굉장히 굉장하긴 한데. 와, 뭐야, 뭔 딜이야. 와, PM 뭐야, 근데. PM 뭐야, PM 미쳤어. 뭔 딜인데, 근데 PM도 미쳤고, 뭔 PM이고 뭔 딜인데. 이러면 누가 이기는데, 창과 방패 대결인데 누가 이기는데. 내가 이겼죠. 아, 근데 이거 진짜 빠져봐, 임마. 얘네도 유닛으로 판정 받아서 이거 봤나, 이거? 단결 봤나? 그건 좀 궁금하긴 하네. 맨 끝으로 가보자. 왼쪽으로 가. 뚫어! 저쪽 뚫어! 왼쪽 뚫어. 왼쪽 뚫어. 왼쪽 뚫어. 징크스 잡아. 징크스 잡아. 잡았다. 징크스 하나 잡았고. 이러면 내가 이겼지? 뭐 질 것 같지가 않아요? 아하. 기가 막혔다, 이거.